네, 안녕하세요. 전 주식회사 투마이니 대표 이축복이라고 합니다. 네, 투마이니는 동아프리카 스와힐리어로 희망이라는 뜻입니다. 어, 저희 회사는 임직원들과 거래처, 그리고 고객들에게 저희의 브랜드와 제품을 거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거래 과정이나 아이템 발굴 과정에서 더 정직하게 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으며, 또 수익금의 일부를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후원함으로써 그곳에서도 조금이나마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상호를 투마이니로 하였습니다. 네. 아, 저 창업 전에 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서빙 프렌즈라는 엔지오를 통해서 지하수 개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기업의 사회적 가치 실현을 꿈꾸게 되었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국제기구 활동은 아이들에게 집중되어 있어서 노인층은 소외국가에서 또 한 번 소외당하고 있는 실정을 보았습니다. 우물시추가 성공하면 보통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대부분 축제에 참석은 했지만 나이 많은 어르신들은 거동이 불편해서 참석하지 못하시는 것을 보면서 저는 그분들에게 지팡이를 후원해서 조금이라도 보태 보행에 도움이 주어서 아직도 사회에 참여할 수 있다는 희망을 드리고자 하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투마이니는 설립 이후 매년 국내 어르신들에게 지팡이를 후원해오고 있으며, 어, 또한 탄자니아 후원 사업의 수익금의 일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투마이니는 아직 걸음마 단계인 회사로 차별성이나 특징이라고 내세울 만한 것은 없습니다. 지금은 앞서 성공하신 선배들의 발자취를 쫓으며 기존 제품을 단순 수입 유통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고객의 니즈에 맞게 자체 제작을 통해 제품의 성능과 질을 개선시키고 브랜드화를 성공하여 성-, 고객지향적, 관계지향적인 회사가 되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창업 후에 아무래도 사-, 창업 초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때 초기에는 이제 수중에 오백만 원이라는 돈을 가지고 무작정 중국에 가서 푸텐 시장에서 발품으로 아이템을 찾고, 그다음에 창업 초기에는 자는 시간 외에 모든 시간을 다 업무에 투자했음에도 생활비도 빠듯하고 뭐 지식재산권 문제나 이런 정보력도 많이 부족해서 그런 부분이 많이 힘들었던 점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요. 보통은 이제 온라인 창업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정도만 버티면은 안정기에 접어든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감사하게도 삼 개월쯤에는 그래도 생활비는 벌 수 있을 정도가 되었고, 육 개월에 되면서 어느 정도 성장을 조금씩을 맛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창업 이후에 제품이 팔리면 팔릴수록 또 매출이 늘, 늘어도 자금력의 한계에 매번 부딪히고 있거든요. 또한 사업을 하면 할수록 지식재산권이라든지 세무지식이라든지 금융지식 등 각 분야에 두루 습득하여야 할 정보도 방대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라인 판매자 협동조합이라는 조합을 통해서 정보 습득을 할 수 있었고, 또 그곳의 교육을 통해서 그러한 부족한 점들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금력은 어, 서울신용보증재단을 통해서 일부 조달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는 특허나 디자인 등 그런 지식재산권을 강화해서 서울신용기금이나 정부지원 사업 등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일 인 창업으로 혼자 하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디자인, 세무, 지재권 등 발품과 손품으로 하나하나 습득해 나갔는데, 아무래도 그게 어, 육체적이라든지 시간적이라든지 한계를 느껴서 창업 후 일 년 정도부터는 인력을 충원하게 되었고, 현재 저 포함 다섯 명의 근로자가 금, 어, 재택 및 상시 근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했듯이 저는 이제 판매, 온라인 판매자 협동조합을 통해서 이제 온라인 유통에 대한 상품 개발이라든지 소싱이라든지 판매, 광고, 세무, 지식재산권 이런 전반적인 교육을 받았고요. 그 교육 과정 중에서 이제 법인 설립 시스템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인터넷에서 법인 설립을 검색했을 때 이제 법무사 홍보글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개인 사업을 하다가 법인이라는 단어가 주는 부담감과 또 괜한 두려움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 때문에 그냥 수수료를 내고 맡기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어, 창업을 하는 시점에는 당장 재정을 조금이라도 아끼, 아끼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고요. 그래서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막상 접해보니까 어, 어, 들어가서 이제 원스톱 서비스처럼 순서대로 잘 짜져 있었고요. 그리고 마치 온라인 사이트에서 회원가입하듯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주변에도 이제 개인 사업을 하다가 법인으로 전환을 하시는 대표님들을 보면서 시간이 없거나 또는 막연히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수수료 내시면서 전문 인력한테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온라인 법인 시스템이 막상 해보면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얼마나 쉽고 간편한지에 대한 홍보가 많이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창업을, 창업을 꿈꾸고 법인 설립을 원하는 많은 이들이 이러한 시스템의 유용성과 또 편리성에 대해서 인지할 수 있도록 좀 더 많은 홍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음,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사업을 하면서 외부 업체 미팅이라든지 입점 사업들하고의 그런 체결이라든지 그리고 정부 지원 사업을 하면서 개인 사업자로서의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과 법인이라는 단어가 외부인들에게 주는 신뢰도의 차이도 있는 것 같고, 저 스스로도 개인 사업을 할 때는 일 순위가 이윤 추구였다면은 같은 맥락이긴 해도 법인으로 전환한 뒤에 저의 일 순위는 이제 회사의 성장이 되었습니다. 어, 현재 투마이니는 실버용품, 안전용품, 위생용품 이렇게 세 가지의 큰 카테고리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향으로 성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단순 수입 판매로 시작해서 지금은 자체 오이엠 제작까지 하고 있으며, 또 현재 중국 푸텐 수입청에 수출을 위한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중국뿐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 등으로 저희 투마이니의 브랜드 실버로드와 커버팩토리를 세계적인 브랜드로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사업 초기에는 아무래도 아이템 개발이나 판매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정부 시-, 사-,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해서 뭐 알아본다거나 참여할 여력이 없었고요. 작년에 이제 세무 바우처라는 사업을 통해서 소규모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 법인 전환 이후에 이제 내년부터는 알앤디 관련해서 정부 지원 사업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이제 사업의 실무적인 부분과 정부 지원 사업의 특성상 서류적인 부분에 집중하고 강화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의 괴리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이 부분을 해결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창업, 사업이라는 단어에서 사람들은 이게 엄청 큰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어, 지레 겁먹거나 두려워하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자신이 평소 관심 있었던 아이템이나 판로나 매체 아무 것이라도 한 가지라도 명확하게 있다면, 또는 명확한 것이 없어도 자기만의 꿈을 이루고 싶다는 열정, 또는 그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교육, 그리고 이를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만 있다면 저는 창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등 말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요즘 청년들이나 주변 지인들을 보면은 도-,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주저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아이템, 자금력, 구성원 등 철저히 준비해서 시작하자마자 성장가도를 달리는 기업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자본 창업인으로서 하나하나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우고 익혀서 속도는 좀 느릴 수 있는데 그래도 제대로 된 방향으로 조금씩 나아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국제정세나 대한민국의 경제 현주소가 많이들 힘들다곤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정직한 노력에 대해서 크던 작던 그만큼의 보상은 뒤따르는 것 같습니다.